희비 희비 선주 씨.
2023년 1월 1일 현재 시각 5시 18분이죠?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고 있나요?
등산 갈 준비요.
새해 일출을 보러 북한산에 가고 있습니다. 사람 많을까?
많을 것 같아. 엄청 많을 거야.
진짜?
음.
근데 거기 막 그렇게 옛날에 우리 막 한라산처럼 입산 제한 있고 이러진 않죠?
아 그러진 않아.
아. 출발! 아, 아. 사람이 많네요. 어, 언니가 찍어주고 있어.
났다 또.
텐션 끌어올려. 와우! 됐어? 이렇게 가? 출발. 나는 이 식당으로 들어가고 싶어. <laughs> 그쵸? 어, 어.
출발.
잘 올라가네.
나?
응.
아니, 그렇다고 여기서 못 쉬게 할 것 같아. 해가 쫓아오고 있어.
아 배고파. 올라온다 해.
아, 아, 여기 원래 보국문이 있었는데 공사 중이. 이렇게 계단 또 올라가야 돼. 아, 아, 가보자.
어.
우와,
어 올라온다.
우와, 나 처음 봐. 오.
여보 이거 세 배로 해줘.
아.
숟가락은 필요 없다 제가. 종이컵은 챙겨 안 나와.
여기 있네.
종이컵 챙겨왔지.
여기 여기 있지.
너 한 줄 들고 왔네. 와.
우리는
멋진 우리. 새해 복 많이
많이 봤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
그래도 맛있다.
음. 신년맞이 목욕. 으. 오늘 등산의 목적.
아 무릎 아파. 이것 때문에 온 거지.
그렇지. 오리궁뎅이. 예쁜 도시 여자지.
은퇴 후 맥주가 그렇게 맛있다던데.
어제 맥주 처음으로 먹었어.
아, 처음이에요, 언니?
어.
완전 처음이었어요?
어.
어.
이거 빨리 상훈이 형 풀 따는 거 봐봐.
왜?
<laughs> 진혁 아니야 저 정도면?
나는 이미 처음처럼의 테라부터 난 포기했어.
노예처럼 올라오던데.
맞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너무 많이 봤어.
장가 없나?
그때도 언니 우리 이렇게 해주셨나요?
어.
아 진짜?
어.
여보, 자꾸 기억을 놓치네.
내 기억이 없구나.
그 야채죽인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도 나도.
와.
담당님이 딱 나한테 오더니
이거 뭐지?
능이 한방 백수.
능이 한방 오리백숙.
소금 좋은 것은 정치하라, 정치하라.
와. 아 너무 좋잖아요.
맛있는 주장.
음.
얘는.
아우 됐어 됐어.